안녕하세요. 니키앤잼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치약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중에 혹시 니트로글리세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무도 모르고 계시면 좋겠네요. 니트로글리세린은 협심증과 심근경색 응급약으로 증상이 있을 때 혀 밑에 넣는 설하정이고, 혀 밑에 녹이면 구강으로 빠르게 흡수돼 관상동맥을 확장하면서 산소 공급을 늘리는 작용을 해서 증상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저희 남편이 한번 경험을 해봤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굳이 먹지 않아도 이렇게 혈관으로 흡수가 된다면 하루에 두세 번씩 몇 분 동안 입안에 골고루 들어갔다 뱉어내는 치약은 어떨까 해서 성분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희는 코스트코를 참 좋아해서 치약도 당연히 코스트코에서 다량으로 구입을 하는데요. 특히 세일하는 가장 저렴한 브랜드로 사오는 편이죠. 그럼 대부분의 치약들에 들어있는 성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는 abrasive, 연마제라고 하는데요. 이것의 역할은 세균막과 착색 물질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아마 sandpaper나 쇠수세미 같은 용도겠죠? 대부분 치약에서 찾을 수 있는 성분의 이름은 Hydrated silica. 근데 얘도 실리카네요. 그리고 연마력이 너무 높으면 치아의 잇몸 쪽이 마모돼서 치경부 마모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humectant, 습윤제입니다. 습윤제는 치약 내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고요. 성분들의 이름은 글리세린, 솔비톨, 프로필렌 글라이콜 등이 있습니다. 이 중 두 가지 성분들은 단맛을 더하는 역할까지 더하는데요. 바로 얘네들 글리세린과 솔비톨. 그렇게 단맛을 더해도 충분하지가 않아서 더 들어가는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세 번째로 sweetener인데요. 감미제라고 하죠. 감미제 역할은 단맛과 청량감을 더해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감미제 성분의 이름은 사카린, 자일리톨입니다.
사카린은 꽤 오랫동안 말이 많았던 성분인데요. 아무튼 합성 감미료가 치약에도 들어가는 줄 몰랐네요. 네 번째 카테고리는 flavors, 향미제라고 하는데요. 이것 또한 상쾌한 향과 맛을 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들마다 자기들만의 맛을 내는 성분이 비밀이라서 그런지 치약에 표기되어 있는 성분에는 flavor 정도로만 표시되어 있네요. 다섯 번째는 foaming agent, 세제 또는 계면 활성제인데요. 이것의 역할은 거품을 만들어서 치아 표면의 이물질이 쉽게 떨어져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성분이 Sodium Lauryl Sulfate인데요. 이것 또한 유해성 논란에 찬반이 있는 물질이라고 하네요. 일단 이런 성분이 없이도 치약이 괜찮은지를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binders 또는 thickener라고도 하는 점결제입니다. 점결제는 치약의 성분들이 분리되지 않도록 결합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성분들의 이름은 cellulose gum, 그리고 카라기난 등이 있습니다. 카라기난 또한 미국과 일본에서 발암 논란과 안정성 논란이 제기된 성분인데요. 홍조류로부터 추출되어 식품 첨가물로서 아이스크림, 음료수, 젤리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외에도 많은 성분들이 있는데요. 거의 모든 치약에 들어있는 충치 예방을 해주는 sodium fluoride, pH 레벨을 조절하는 sodium hydroxide, 그리고 치약을 하얗게 만들어주는 titanium dioxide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스트코에서 주로 사던 치약들의 성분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일단 제가 주위에서 살펴볼 성분 다섯 가지가 나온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세제로 들어간 SLS, 그리고 피이지라고 써있는 이 습윤제, 세 번째로 착색제로 들어간 인공색소들, 네 번째 향미제라고 하는 Artificial Flavors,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소, fluoride는 갑상선 질환을 유발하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저희 딸이 갑상선을 앓고 있어서 불소는 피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 요즘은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향균제, triclosan도 보너스로 주의 성분에 넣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주의 성분들을 염두에 두고 홀푸드 마켓에 와서 치약들을 둘러보았어요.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홀푸드에 있는 치약들 중에는 앞에서 알아본 주의 성분들이 들어있지 않은 치약들이 꽤 있었어요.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오늘은 이 치약을 샀는데요. 주의 성분들은 하나도 들어있지 않고 세일을 하니 가격도 괜찮더라고요.
'Cause when you're around,
저희는 앞으로 치약은 홀푸드에서 사야 할 것 같아요.
you make me feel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